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명제 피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반드시 참인 명제는 피일은 일이고 피엔이 참이면 피이엔도 참이라고 해요. 그럼 피일 값이 나와 있으니까 피이도 참이 되고 피이가 참이 되면 피사도 참이 되고 피사가 참이면 피팔, 이렇게 괄호 속에 이의 거듭제곱, 이의 n승꼴은 모두 참이겠네요. 다조건에서 피엔이 참이면 거기에다 칠을 곱한 명제도 참이라고 해요. 여기 밑에 이 괄호에 피칠도 참이고 피칠의 제곱도 칠의 n제곱꼴도 모두 참이겠네요. 이게 피엔이면 여기에다가 계속 칠을 곱한 꼴, 이 곱하기 칠의 n제곱꼴도 모두 참일 거고, 피사로 시작하면 칠을 곱해서 사를 이의 제곱이라고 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칠, 제곱 곱하기 칠의 n제곱꼴도 모두 참이죠. 피의 이엔제곱에 칠 곱한 거, 피의 n제곱꼴 곱하기 칠의 n제곱꼴도 참인 거죠. 그렇다면 이의 거듭제곱 곱하기 칠의 거듭제곱꼴은 모두 참이겠는걸요. 이때 에이비는 영부터 가능하겠어요. 둘 다 영, 영, 일이더라도 성립하고 여기 영이고 여기 일만 있는 이런 식으로 이의 거듭제곱만 있는 것도 성립하고 이의 거듭제곱이 영 되고 칠의 거듭제곱만 있는 것도 성립하니까요. 자, 그럼 다음 중 이 속을 분석했을 때, 즉 인수분해했을 때 구는 삼의 제곱꼴이죠. 육, 칠에 사십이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 칠십은 칠 곱하기 십이니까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칠 꼴이고요. 구십팔은 사십구 곱하기 이니까요. 이 곱하기 칠의 제곱, 백사십칠은 사십구 곱하기 삼이에요. 삼 곱하기 칠의 제곱. 여기서 이런 꼴로만 되어 있는 명제는 정답 사 번.